넓디 넓은 도쿄에서 최고의 동선은 어떻게 짜야 할까요? 어느 곳을 가야, 무엇을 먹어야, 어디서 숙박을 해야 손해보지 않고 도쿄를 완벽하게 즐기고 올 수 있을까요? 계획을 세우자니 너무 귀찮고 마음 내키는 대로 가자니 불안한 마음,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도쿄 여행 초보자분들 이 영상 하나만 참고해보세요. 십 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명소, 맛집, 숙소까지 일곱 가지의 알찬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 장소는 탁 트인 하늘을 만나볼 수 있는 시부야 스카이입니다. 도쿄에는 갈 수 있는 전망대가 많이 있는데요. 그중 한 곳만 추천할 수 있다면 저는 단연코 시부야 스카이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것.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인생샷을 건질 수 있고 포토존도 여러 곳이 있어 평생 추억에 남는 사진을 많이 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전망대. 이곳은 루프탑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구 미터 높이에서 뻥 뚫린 풍경을 바라볼 수 있어요. 이 정도만 해도 전망대로서 가볼 만한 메리트는 정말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마지막 세 번째로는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시부야 스카이는 현장 예약을 하는 것보다 반드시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다양한 사이트에서 예약이 가능하니 원하시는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시면 되고, 일몰 시간대는 매진이 가장 빨리 되니 이 시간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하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망대를 올라가면 모자를 가지고 들어갈 수 없어요. 인생샷을 찍고 싶은 분들은 시부야 스카이가 일정에 들어있는 날은 모자를 벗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장소는 도쿄 내 가장 오래된 절 센소지입니다. 센소지는 도쿄의 전통적인 색깔을 잘 나타내고 있는 장소입니다. 들어가는 초입 가미나리몬이라는 문은 센소지로 들어오는 귀신과 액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. 이 문을 통과하면 나카미세도리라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상점가가 나옵니다. 무려 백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한다고 해요. 본당 앞에는 아픈 부위를 낫게 해준다는 향로 조고로가 있으니 아픈 부위를 한번 대보세요. 혹시 나을지도 모르니까요. 도쿄의 유명한 관광지기에 사람이 많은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지만 한 번쯤 꼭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. 세 번째 장소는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, 이세탄 백화점, 파르코 백화점입니다. 이곳들은 쇼핑 카테고리로 묶었어요. 도쿄에 간다면 쇼핑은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. 먼저 교차로는 특별한 것은 없지만 도쿄를 간다면 꼭 한 번쯤 들려봐야 하는 것 같아요. 도쿄를 상징하는 장소이니만큼 한 번쯤 이런 교차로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파르코 백화점이 있어요. 이곳은 일본의 대표적인 파르코 백화점 본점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 리뉴얼을 거쳐서 깔끔하게 모습을 바꾸어 놓았습니다. 내부에는 영화관, 루프탑 공원 등 즐길 거리가 많고 이곳의 메인은 뭐니뭐니 해도 육 층에 위치한 캐릭터 매장입니다. 포켓몬, 원피스 등 인기가 많은 굿즈들이 모여있으니 한번 들려보세요. 마지막으로 시부야를 떠나 신주쿠를 가신다면 이세탄 백화점은 꼭 들려보세요. 이곳은 면세는 물론이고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게스트 카드를 발급해줍니다. 이 게스트 카드는 오 퍼센트의 할인을 해주는 카드예요. 카드 발급은 이세탄 맨즈로 넘어가는 통로로 가시면 발급받을 수 있어요. 여권은 반드시 챙겨가셔야 합니다. 메종키츠네, 꼼데가르송, 베이프, 미하라 야스히로 등 대중분들이 사랑하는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참고로 저희는 이세탄 백화점에서 쇼핑을 많이 한 것 같아요.
네 번째 장소는 신주쿠 교엔입니다. 이곳은 도심 속에서 자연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장소예요. 사실 요즘은 사진 찍기 좋은 장소들만 찾아가기 바쁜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런 자연의 풍경이나 향기를 많이 놓치고 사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곳에서 참 많은 생각 정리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가지고 있던 고민들도 차분히 정리가 되고 기분 전환도 되더라고요. 맞다! 이곳에 있는 스타벅스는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. 전체적인 스타벅스 분위기가 신주쿠 교엔과 너무 잘 어울리고 실내의 창가 쪽 자리는 좋은 경치를 바라보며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여행지에 대해 짧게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이 도쿄에 가신다면 반드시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싶은 맛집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추가로 도쿄의 괜찮은 숙소와 팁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해드릴 테니 마지막까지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 맛집 추천 장소는 도쿄 몬젠나카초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돈카츠 마루시치 후카가와 후도점입니다. 한국 분들은 물론 현지인 분들도 대기해서 먹는 요즘 떠오르는 도쿄의 돈카츠 맛집이에요. 매장은 열한 시 삼십 분 오픈이며 저희는 열 시 사십 분쯤 도착을 하니 두 번째 순번이었어요. 이곳의 메뉴는 가츠동과 가츠센도, 벤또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중 메인 메뉴는 뭐니뭐니 해도 가츠동. 가츠동은 보통 사이즈 백오십 그램, 상 사이즈 삼백 그램, 특상 사이즈 삼백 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상이랑 특상은 그램수가 같지만 고기 등급의 차이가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가격은 보통 사이즈부터 천삼백 엔, 상 천팔백 엔, 특상 이천사백 엔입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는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했어요. 양 또한 너무 많아서 남기면 어떻게 하나 걱정했지만 직원분께서 남는 건 편하게 포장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도쿄에 가신다면 이곳은 꼭 한번 들려보세요. 강력 추천입니다. 두 번째 맛집 추천 장소는 도쿄 신주쿠에 위치하고 있는 긴타로입니다. 이곳은 신주쿠에 있는 가성비 맛집으로 일본 현지인 분들의 혼밥 성지입니다. 가게에 들어가기 전 문 앞에 있는 뽑기 형태의 메뉴판에서 먹고 싶은 메뉴를 뽑고 들어가는 방식이에요. 모츠나베와 가라아게 정식 등 간단하면서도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정식 메뉴들이 많이 있어요. 많은 메뉴들 중 저희가 가장 추천하는 메뉴는 모츠나베 가라아게 정식입니다. 일단 식사를 하실 때 국물이 꼭 있어야 하시는 분들은 모츠나베 정식 꼭 드세요. 나베 안에 있는 면도 국물이 잘 배어 정말 맛있고 가장 중요한 국물까지 밥 한 끼 뚝딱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가라아게 또한 느끼하지 않고 소스와 배합이 정말 좋고 고기의 질도 좋아 쑥쑥 잘 넘어갔어요. 아, 한 가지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이 현지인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라 번역 메뉴는 따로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일본에서 가성비 좋게 맛있는 한 끼 드시고 싶은 분들 이곳 긴타로 한번 고려해보세요.
세 번째 맛집 추천 장소는 도쿄 시부야에 위치하고 있는 가성비 초밥집 우오베이 초밥입니다. 이곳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. 먼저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. 가격이 백에서 이백 엔 사이로 부담없이 초밥을 즐길 수 있어 원하는 메뉴들을 마음껏 먹어볼 수 있어요. 두 번째 특징은 내가 시킨 메뉴가 레일을 통해 자리로 배달되는 시스템이라는 것. 앞에 보이는 스크린에서 메뉴를 클릭하고 주문하기를 누르면 일 분 안에 레일을 타고 메뉴가 제 앞으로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메뉴를 빠르고 편리하게 먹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자리에 배치되어 있는 물은 뜨거운 물이기 때문에 앞쪽 카운터에서 시원한 물을 받아야 하는 것과 테이블이 좀 가깝게 붙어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기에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, 이것만 알고 가시면 가성비 좋은 초밥으로 기분 좋게 한 끼 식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저희가 묵었던 숙소 중 만족스러웠던 호텔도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에이피에이 호텔 앤 리조트 료고쿠 에키타워입니다. 특징 세 가지 정도로 압축시켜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가성비 좋은 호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습니다. 저희는 육만 원대에 숙박했는데 가격 대비 룸 퀄리티도 좋았고 호텔 내 다양한 시설이 있는 것도 만족스러웠어요. 두 번째, 지리적 이점. 이곳은 료고쿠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정을 짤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. 저희도 센소지, 도쿄 스카이트리 등 명소를 갈 때 정말 편리하게 이동했어요. 세 번째, 마지막으로 호텔 앞 삼백이십 년 역사를 지닌 큐야스다 정원이 있습니다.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하루를 가볍게 마무리하고 싶을 때 걷기 정말 좋습니다. 저도 하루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곳을 걸으며 생각 정리를 했어요. 하루의 마무리가 참으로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요즘은 날씨가 너무 더워 밖으로 나가기 좀 꺼려지는 것 같아요. 저도 쉬는 날은 여행보다는 누워서 쉬려고만 하고 침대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가끔은 여행도 하고 산책도 하며 하루를 보내보시는 건 어떤가요? 상쾌함도 느껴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날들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의 하루가 행복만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소원하겠습니다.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